94년도에 지하철 입사해서 지금까지 기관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운전을 처음 하면은 엄청 무섭죠. 터널이 굉장히 좀 이렇게 사실 좁아요. 벽하고 열차 사이가 거의 한 30cm. 문 열고 조금만 내밀면 부딪힐 거잖아요. 곡선이 이런 데서는 좀 부딪힐 것 같은 느낌. 그래서 처음에는 좀 많이 쫄기도 하고. 왠지 모르지만 그런 꿈도 많이 꾸죠. 이렇게 약간 사고 나는 꿈. 옛날에는 그래도 뭐 기관사 차장 이야기하고 라면도 끓여 먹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1인승을 하면서 고립되는 게 엄청 심해져요.